지금부터 stream의 built-in collector의 마지막인 teeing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eeing은 collector 두 개를 합쳐서 네, 병합할 수 있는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built-in collector인데요. 한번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일인 instance들과, 네, 즉 리스트란 얘기죠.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이인 instance들의 teeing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S의 collect, collectors의 teeing이라는 네, method가 있습니다. 이 method는 지금 문서와도 약간 오류가 있을 정도로 네, 다른 것에 대해 기술이 되어 있어요. 네, 있을 정도로 지금 자바 십이부터 지원되는 네, method입니다. 네, 이 method는 downstream 두 개, collector 두 개와 그리고 그것의 병합 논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By function으로 이루어졌으니까 한번 지금까지 배웠던 built-in collector들을 잘 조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eing 첫 번째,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일인 instance들 어떤 걸로 해야 되겠죠? Collectors에 filtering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요소를 필터링한 이후에 나머지 사가 일인 것만 남겨서 이것을 리스트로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downstream collector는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요령으로 이를 이 나머지 사가 이인 것들로만 남겨서 그것을 toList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네, 이제 이 세 번째 요소, 세 번째 요소는 리스트 두 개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리스트 integer 조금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타입을 정할게요. 그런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병합을 해서 반환을 해야 되는데요. 엘원에 add all 해서 엘투로 만든 다음에 엘원을 반환하는 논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결과값은 integer의 리스트가 되고요. 네, 결과들은 일오 이육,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일인 것, 이인 것에 병합된 모습으로 잘 계산할 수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